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복대학교 유아교육과 일 학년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주제는
빠밤!
새내기 공부법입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수업을 밀리지 않고 듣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뭐가 어떤 게 있죠?
어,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일단 시간표대로 일어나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쵸? 저는 출석을 먼저 해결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출석을 먼저 해놔야 이제 점수를 받을 때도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출석은 놓치면 안 돼요.
저는 그날 수업을 늦어도 그날 안에는 꼭 듣는 게 밀리지 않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두 번째, 과제 꿀팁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 건데요. 과제 꿀팁은 뭐가 있죠?
과제 꿀팁?
음.
아, 필기를 그래도 틈틈이 할 수 있을 때 무조건 잘 해놓는 거예요.
음, 음, 필기.
맞아, 맞아.
저는 과제도 강의랑 마찬가지로 제때 바로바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 교수님들이 주시는 힌트들이 있으니까 그걸 잘 파악하고, 어, 메모해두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시험을 볼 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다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모아보니까 이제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게 살아가는 게 가장 그래도 밀리지 않고 듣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과제도 절대 밀리면 안 돼요. 과제 밀리는 순간 일 학기가 힘들어요. <laughs>
이게 한 번 밀리면 계속 밀리더라고요.
어, 이게 그리고 그 과제는 과제랑 강의도 마찬가지로 일주일 기간이 있어가지고 강의를 못 들었다 해도 일주일 안에만 다 완벽히 해내면 네, 그것도 이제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고, 세 번째는 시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시험은, 어, 이제 필기를 해둔 걸 보고 예습을 한 다음에 우리가 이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한번 읽어보고 시험을 보는 것도 좋고, 과탑이 숨어있대요.
아, 맞아, 맞아. 음. 과탑!
과탑?
맞아요. 소문 들었어요, 저도.
저도 들었는데 그렇게 어마무시한 사람이 지금 여기 이 중에 있대요.
과탑만의
여기에
그, 그 사람만의 비법이 있을까요?
네, 여기에. 그 비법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실래요?
얘기해 주실래요?
네!
과탑.
<laughs> 제가 바로 그 과탑인데요.
네.
저는 정말 아까 말했듯이 정말 시간표대로 일어나서 수업을 미루지 않고 들었고, 과제도 그날 안에 꼭 하고, 정말 힘든 날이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날에는 꼭 완료를 하는 그런 일을 했고요.
음.
그리고 시험은 뭐 답을 미리 써보고, 뭐 그 시험 범위를 알려주셨다면 그 범위 꼼꼼히 읽어보고 시험을 봤습니다.
음. 어, 꿀팁들을 설명을 해봤는데 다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어, 저희도 입학한 지 한 학기밖에 안 된 새내기지만 지금까지 저희가 겪었던 것들 한번 나누어 보았어요.
네. 어, 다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경북대학교 유아교육과에서 만나요.
유아교육과에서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